다시 눌렀어. 자, 어, 그냥 다시 해 찍어.
꺼졌는데. 네, 다시 찍.
어, 그냥 이어 찍어. 자, 요렇게 튜브들이 변색이 오래돼 버리면은 요게, 이게 원래 처음에 알에스티, 알에스티 이 튜브들이 있기 때문에 색깔이 헷갈리진 않는데, 이게 변색이 되면은 빨간색인지 노란색인지 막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알에스티 특별한 경우는 튜브대로 다 순서대로 여기랑 맞는데, 가끔씩 상황에 따라 현장에 따라서 알에스티 위치가 틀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꼭 빼기 전에 확보를 잘 하시고 뭐 그냥 그대로 일 대일로 물어주시면 돼요. 알에스티, 알에스티. 자, 제가 장갑을 찌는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옛날에 이런 장갑 우리 때는 구경도 못했어요. 라떼 얘기 한 번 더 해야 되겠네. 이거 하나 꺼지면은 고이고이 아껴서 일 년씩 쓰고 그랬습니다. 이 년씩 막 쓰기도 하고, 특별한 거 만질 때만 썼는데 이런 장갑. 요즘은 뭐 이런 장갑 참 흔하죠. 그래서 아, 여기 옷에 여기 무릎을 꿇는 바람에 여기 먼지가 묻었네요. 이러면 안 되는데 꼭 일 못하는 놈이 옷에다 기름 묻히죠. <laughs> 자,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일 대일로 물리시면 됩니다. 다음에 S. 그 가끔씩 보면은 여기가 입력이고 알에스티 유브이더블유인데 여다 유브이더블유 물리고 여기다 알에스티를 바꾸는 사람들이 있어요. 가끔씩 그런 실수합니다. 이게 웃을 일이 아니고 꼭 실수 한 번씩 해요. 또 인버터 모델에 따라서 이쪽이 유브이더블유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확인을 잘 하시고 그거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. 단자는 딴 건 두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물리시고, 자, 이거 물리다 보면 그 시간이 많이 가니까, 다음에는 이제 뭐죠? 그 옆에가 이제 에이씨 백십이죠? 요거 이제 에이씨, 여기는 에이씨 백십이 들어갑니다. 에이씨 백십이. 그래서 에이씨 백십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에이씨 백십을 물리죠. 이렇게. 인버터 교체 구백 지 인버터에서만큼은 오늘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다. 어? 여기서 오늘 인버터 교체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보지도 못한 종지부를 한번 찍어 주겠습니다. 자, 뭐 수리야, 수리해서 하시는 거고 잘 하셨을 거고, 우리는 갖다 걸어서 대면 돼요. 그 대신 깡통이에요. 이게 이제 속이 비었을 때 깡통이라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새 거일 때, 데이터가 안 들어가 있을 때 그 데이터를 잘 넣어서 움직이게끔 해주면 하는 게 우리, 우리 역할이에요, 우리 역할. 쓸데없이 여기에 뭐 열어서 뒤다보고 아내가 뭐 어떻고 소자를 다이오드로 찍고 뭐 테스트기로 찍고 쓸데없는 짓거리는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거 하면 뭐 내가 그냥 좀 저거 하죠. 뭐 뭐하러 그래 하고 있어요. 사람이 바로 요즘은 옛날처럼 다 아는 사람이 이제 요새는 다 추세가 그 분업화가 돼야죠. 뭐든지 일이 자기 전문 분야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거만 잘하시면 돼요. 자기 거만. 자기 것도 못하고 제대로 못하고 재주 많은 사람 필요 없습니다. 한 가지라도 잘하면 돼요. 요즘은 다재다능한 거 의미 없어요. 찌기는 거나 잘하면 됩니다. 요런 거나 완벽하게 자 하고 엘원 엘투죠. 그 다음에 요 앞에는 뭐예요? 요거는 피케이. 이건 위에 있는 제동저항을.